그런데 이 다리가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비틀비틀 비틀리더니 흔들흔들 흔들리더니 결국에는 끊어져 버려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어서라 김설아입니다. 제가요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요. 저도 목소리를 좀 키우고 싶은데요. 목소리가 자꾸만 기어들어가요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어떻게 하면 목소리를 좀 크게 낼 수 있는지 이 방법만 알아도 참 답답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, 어떤 목소리가 진짜 좋은 목소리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서 조금 깊이 있게 심도 있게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. 듣기 싫은 목소리의 전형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? 막 까랑까랑한 그 목소리를 생각을 하면 되게 듣기 싫죠. 어, 그래서 여자 셋이 모이면 유리잔이 깨진다였나요? 뭐 접시잔이 깨진다였나요? 그런 말도 있는데 이 말의 뜻이 뭘까를 한번 오늘 같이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제가 그래서 어, 컵에다가 <laughs> 물을 받아서 유리잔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. 여기에 이제 손가락에 물을 묻혀서 한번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볼까요? 이러면 어떤 소리가 막 날 것 같은데 저는 안 들려요, 지금. 자, 한번 제가 좀 자세하게 <laughs> 해볼게요. 안 들리죠? <laughs> 저도 엄청 크게 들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안 들리고 있어요. 네, 어, 보통 우리가 유리잔에 이렇게 손가락 물 묻혀서 돌리면은 어렸을 때는 되게 막 으이 이런 소리가 잘 들렸던 것 같은데 제 컵의 문제인가요? <laughs> 잘 안 들리네요. 자, 어쨌거나 공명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공명? 공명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시는 분 계세요? 공명은 물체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의 진동 주파수를 의미를 합니다. 음, 진동 주파수? 자, 성대는 뭐라 그랬죠? 공기를 진동을 시키는 게 바로 성대인데, 그러면 우리가 사람마다 다 타고난 이 성대의 모양이 다르겠죠? 그리고 그 다 다른 모양에 맞춰서 걔가 울리는 진동 주파수가 다 다를 거예요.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울려서 소리를 낸다면 그게 바로 공명. 네, 공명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왜 공명을 제대로 하지 못하냐? 어, 선생님, 저는 선생님 같은 목소리를 내고 싶어요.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세요. 자, 그렇다는 건 내가 가지고 있는 나만의 고유한 주파수를 사용해서 말을 할 생각을 먼저 하지 못하고, 어, 저 사람 목소리 좋은데? 저 사람처럼 소리를 한번 내봐야겠다. 이렇게 누군가를 자꾸만 따라할 생각부터 먼저 하기 때문에 내 원래 가지고 있는 목소리를 제대로 찾아서 쓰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목에 힘을 주게 되고 혹은 다른 쪽에 힘을 주게 되고 잘못 쓰게 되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성대의 모습을 그대로 사용한 주파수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습을 그대로 사용한 소리를 낼 수 있을까? 두 가지를 먼저 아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그냥 목에 힘을 푸는 거고요. 두 번째는요, 공기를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. 선생님 알 것 같은데 <laughs> 그 정도는요 알 것 같아요. 천구백사십 년에 미국 타코마 해협의 타코마 다리가, 저 타코 생각, <laughs> 미국 타코마 해협에 타코마 브릿지 다리가 건설이 됩니다. 그런데 이 다리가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비틀비틀 비틀리더니 흔들흔들 흔들리더니 결국에는 끊어져 버려요.
Actual collapse of the world's third largest suspension bridge.
그 이유가 뭐냐면 그 지역에 있었던 산들 바람의 주파수와 이 다리의 주파수가 일치를 했기 때문입니다. 이 공명 주파수가 일치를 했던 것이죠. 그래서 어떻게 됐다고요? 네, 다리가 끊어져 버렸습니다.
Water below. Fortunately, the only casualties were a car stalled on the bridge and a dog.
어? 이 얘기 왜 하지? <laughs> 네, 우리가 보통은 좋은 목소리를 갖고 싶다, 목소리를 좀 크게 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방법을 몰라요. 그 방법, 그 원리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주파수라는 거는 진동이죠. 진동이 한번 이렇게 만들어지고 나서 똑같은 진동이 똑같이 한 번 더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진동이 두 배가 됩니다. 증폭이 돼요. 그런데 이 진동이 한번 이렇게 가고 나서 반대로 진동이 똑같이 반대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? 진동이 없어집니다. 자, 이 말은요, 내가 소리를 일정하게 진동시킬 수만 있으면 소리는 증폭이 된다는 얘기고요. 그 증폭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은 목소리, 그 다음에 크고 탄탄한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다리를 무너뜨릴 만큼요. 아, 그렇구나. <laughs> 이천오 년에 스픽스라는 분이 논문을 썼는데 이 탄성을 가진 물체, 그거를 제대로 내가 주파수를 보내게 됐을 때 그 소리의 진동을 증폭시킬 수 있다라는 주제로 논문을 쓰셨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성대, 이 폐 압력 다 탄성을 가진 이 물체, 우리 사람의 이 몸, 발성 기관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탄성도 제대로 사용해야 되고요. 이 진동을 일정하게 보낼 수 있어야 돼요. 근데 우리는 이걸 일정하게 못 보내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요? 누구처럼 말하고 싶어서 자꾸만 힘을 주거든요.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그냥 타고난 그 목소리, 그 신체 모양을 그대로 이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공명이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휴, 다 끝났다. 자, 그럼 이제 방법 알려드릴게요. 쉬워요. 방법으로 넘어가면 너무너무 쉬워요. 원리를 설명하는 게 어렵지 방법은 간단합니다, 여러분. 그냥 몸에 힘을 빼시면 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그냥 어깨 푸는 거예요. 어깨 이렇게 풀어보세요. 그 다음에 어깨 들썩들썩 짤랑짤랑 요거 해주시고요. 고개 한 번씩 돌려주시고요. 힘이 풀어져야 되니까 턱을 살짝 당겨주세요. 아, 소리를 내는데 이 소리를 낼 때 여러분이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이게 과연 내가 정말 힘을 주지 않은 목소리가 맞나? 그 다음에 내가 소리를 내면서 얘가 두 배, 네 배, 여덟 배, 열여섯 배 증폭이 되는가? 그런 느낌을 내가 받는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이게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정하게 주파수가 만들어져야 되니까 공기가 계속 끊임없이 올라와 줘야 되고요. 그 공기가 끊임없이 같은 속도로 올라왔을 때 목에는 힘을 주지 않은 상태가 계속 똑같이 유지가 돼야 주파수가 바뀌지 않겠죠. 자, 같이 해볼게요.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시작. 어... 힘드네요. 이렇게 소리를 한 번에 쭉 밀어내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호흡을 끊임없이 에너지로 쓸 수 있는 그 힘을 밀어내는 연습을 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자꾸만 작은 목소리가 난다 하시면은 호흡이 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당연히 울릴 게 없고 진동을 못 일으키니까 공명은 당연히 일어나지 않겠죠. 그래서 내가 좋은 목소리를 갖고 싶다면 제가 두 가지 생각하시라 그랬죠? 네, 목에 힘을 푼다, 공기를 보내준다. 이거 두 개만 기억하시면 누구나 크고 좋은 목소리 너무너무 잘 만드실 수 있다는 거죠. 어, 저는 목소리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이 목소리를 블럭처럼 하나의 어떤 벽돌처럼 끊어서 계속 일정하게 사용할 수 있는가, 계속 항상 똑같은 목소리를 내실 수 있느냐, 이런 것들을 많이 여쭤보거든요. 가장 기본적으로 깔끔한 소리를 만들어서 내가 그 안에 발음을 입힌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, 물론 정확한 발음을 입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부터 깔끔한 소리를 내는 것도 매우 중요하니까 여러분, 아, 연장 발성 왜 하지? 아, 이거 왜 하지? <laughs> 라고 생각하실 때, 아, 복식호흡, 복식호흡 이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소리를 제대로 증폭시키기 위해서 하는구나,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공명, 어렵게 얘기하면 공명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고요. 어떻게 하면 크고 좋은 목소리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그 방법, 노하우, 원리까지 다 설명드렸으니까요. 한번 집에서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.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도 다양한 정보 전하고 있으니까요. 일어서라 설아킴 검색해서 들어오셔서 follow follow me. 안녕. 아, 인사할까요? 내일은 더 나은 날을 꿈꾸며 자신감을 갖고 일어서라.